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한 이슈, 강한 종목을 발굴하는 이로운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오월 십칠일 수요일이고요. 오늘 함께 제가 리뷰를 해드릴 종목은 바로 에이비프로바이오입니다. 자, 코드 번호가 일구오구구영이고요. 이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어제, 아, 오늘이죠. 자, 오늘 이제 이십사 퍼센트대에서 지금 변동성을 주고 있어요. 그래서, 어, 사월 초에, 어, 한번 급등을 한 이후에 다시, 어, 다시 좀 하락을 하고, 어, 이제 기술적인 반등으로 오늘 좀 개별적으로, 어, 좀 상승을 하는 모습인 것 같은데, 자, 일단은 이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어떠한 또 사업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떠한 기업인지 좀 우리가 좀 알아볼 필요가 있겠고, 그래서 이 에이비프로바이오를 가지고 계신 주주분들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지 정도는 여러분들이 알고 가져가셔야 한다는 거죠. 그래야 심적으로나마 좀 덜 불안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제가 최소한 간략하게 여러분들께 함께, 어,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주가 방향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저에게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저에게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주세요. 이 삼 분 동안 이번 달 여러분들의 주식 포트폴리오를 싹 바꿀 수 있는 내용 알려드릴 테니까 딱 삼 분만 집중하시고요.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의미가 없습니다. 국내 주식은 세력들의 집단이에요. 힘이 있는 종목만 파악해도 쉬워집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소중한 시간 딱 삼 분만 투자하면은 큰 수익 봅니다. 자, 우리는 당일날 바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 또는 강한 종목을 발굴해서 맥점에 들어가요. 무슨 말이냐? 좋은 종목을 초기에 발견을 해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을 바꾸고 싶으시다면은 이제 출발하는 주식을 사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는 다음 포트폴리오를 구성해야 한다는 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근데 다음 어떤 섹터가 올라갈지, 어떤 종목이 이제 시작을 해서 급등할 수 있는지 여러분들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제 개인 번호로 문자 주시면 된다고요. 자, 저는 언제 알려드려요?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급등 예상 이슈가 발송이 되고요. 여덟 시 사십오 분에 급등 예상 종목이 발송을 해드립니다. 자, 이렇게 당일날 부각이 될 수 있는 이슈와 관련주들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이 중에서 또 선별을 해서 종목을 알려드린다는 겁니다. 많이 알려드리지도 않아요. 탑 투, 딱 두 개만 여러분들 아침에 발송을 해드린다는 거죠. 자, 실제로 제가 파이버 프로, 그 다음에 뉴로메카 이렇게 딱 두 개만 알려드렸어요. 언제? 오전 여덟 시 사십팔 분 아침에 무료 추천 급등주 딱 두 개만, 탑 투만 알려드렸습니다. 파이버 프로 여러분들 이날 십 퍼센트 이상 수익 받고요. 그 다음에 뉴로메카도 사 퍼센트 이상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만 사셨어도 크게 수익을 볼 수 있었다라는 거죠. 자, 당일날 거래량이 크게 들어왔다는 것은 절대 개인들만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습니다. 이미 많이 급등한 거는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는 있겠죠. 하지만 이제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 이제 여러분들 초기에 시작하는 종목들은 절대 개인들의 물량으로 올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힘이 들어오는 종목들 중에서 앞으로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급등할 수 있는 종목을 선별을 해서 맥점 라인, 목표 라인, 대응 라인까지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바닥에서 좋은 종목들을 잡아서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봐야 내 계좌의 앞자리가 바뀌거나 숫자 영이 하나 더 붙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입맛에 맞는 종목 또는 둘 다 원한다 하시는 분들 이렇게 다른 분들처럼 숫자 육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번호는 상하단 배너에 번호가 있어요. 밤낮 상관없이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셔서 계좌도 바꾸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일단 오늘 이제 십칠 일 열두 시 사십일 분에 올라온 뉴스인데 이제 크게 별다른 이슈적인 부분이 나오진 않았어요. 기사가 나오진 않았지만 일단은 이제 개별적으로 오늘 기술적 반등을 한 모습이다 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일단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일단 두 가지 사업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 일단은 그 바이오 사업 부문이랑 공작기계 사업 부문을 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사업을 하는지 우리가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두 가지 공작기계 사업부랑 일단 바이오 신약 개발 사업을 하고 있는, 어, 회사다. 그래서 공작기계는 금속 절삭기계와 금속 성형기계 이 두 분류로 나눠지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요. 자, 바이오 신약 개발 사업에서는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삼 일 미국 매사추세츠 소재 에이비프로바이오 코퍼레이션사에서 연구개발 중인 이러한 이제 제품, 그 다음에 이 제품도 타겟으로 하는, 어, 이 지적 소유권을 이용한 신약 개발과 사업화 권리를 인수하는 계약을 체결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대상 지역은 이제 중국, 일본, 한국을 포함해서 아시아 전 지역과 러시아를 포함한 씨아이에스 국가 그리고 중동 전 지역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업을 하고 있는 회사다라는 거죠. 자, 주요 제품 및 서비스를 보시면은 가장 큰 매출액이 나오고 있는 부분이 일단은 이제 자가 브랜드, 이제 머시닝 센터에서, 어, 좀 가장 큰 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근데 여기 이제 마스크 제조기가 이천이십 년도에서는 가장 큰 좀 비율을 차지하는 것을, 어, 확인할 수 있죠. 이때 당시에 이제 코로나가 한창 이제 상승을 부릴 때, 기승을 부릴 때, 어, 이때 마스크 제조기가 가장 큰 비율을 담당했다라고 여러분들 보시면 되겠고, 일단은 머시닝 센터에서, 어, 가장 큰 좀 비율을 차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 현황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가총액은 오늘 기준으로 천이백오십구억 원 어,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유진, 유동주식수 비율은 구십사 점 오오 퍼센트라는 거. 자, 그리고 이제, 어, 지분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베리타스 투자조합이, 어, 이제 오 점 사오 퍼센트 이제 지분율을, 어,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분 자체에서는 크게 지금 보유하고 있는, 어, 기업은 아니다라는 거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재무 현황을 보면은 이제 매출액 같은 경우에 이제 작년에 이백이십일억 원, 그리고 영업이익은, 어, 좀 적자를 보였고, 당기순이익도 좀 적자를 보이긴 했지만 이천이십일 년도보다는 어, 소폭 적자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어, 이제 이천이십일 년도에 비해서는, 어, 소폭 좀, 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 있고, 그다음에 재무상태표를 보시면은 이제 자산이라든가 이제 자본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자본 같은 경우에는 크게 뭐 변동성은 없는데 자산은 좀 이제 줄어든 모습을 볼 수 있고, 유동 비율이랑 부채 비율은 부채 비율은 크게 뭐 변동성은 없어요. 근데 이제 유동 비율은 어 좀 소폭 줄어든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 투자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자, 한번 주가를 볼게요. 자, 주가를 보시면 오늘 이제 이십육 퍼센트 이상 좀 급등이 나오면서 거래량이 좀 크게 나오고 있는데, 일단 기술적 분석으로 어 기술적 반등이라고 저는 보여져요. 일단 기술적 반등으로 해서 일단 여기서 한번 한번 크게 급등이 나오고 있는 상황인 것 같긴 한데, 뭐 자세한 뭐 이슈는 장마감 후에 한번 봐야긴 하겠죠. 다만 이제 이 에이비프로바이오가 앞으로 이제 추가적인 급등이 나올 수 있냐에 대해서 좀 여러분들이 궁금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일단 제가 중요한 라인대를 한번 그어드리겠습니다. 일 차적으로는 여기입니다. 칠백삼 원, 그리고 이제 여기 음, 오백칠십일 원이라는 거죠. 그래서 오백칠십일 원 이 위에서, 이 위에서 이제 조정세를 보여야, 어, 칠백삼 원까지 여기를 뚫을 수 있는 거고, 여기 오백칠십, 어, 오백칠십 원 정도 여기를 이제 이탈하면은, 어, 좀 여러분들이 비중 축소를 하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아래에서 이런 데서 잡으신 분들은, 자, 여기서 밑에서 이제 잡으신 분들은 여러분들께서 이제 여기, 음, 여기 이제 상한가 달성했을 때 종가 라인, 바로 이제, 어, 종가가 얼마죠? 오백삼십일 원, 어, 오백삼십 원 정도 여기를 이탈하면은 여러분들이 좀, 어, 비중 축소를 하는 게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오백삼십 원과 오백칠십 원 사이 여기에서만 좀 변동성이 나와주더라도 오백삼십 원만 좀 지켜주면은, 어, 이제 충분히 뭐 반등이 나올 가능성도 있는 저 종-, 종목이라고 보여져요. 다만 이제 지금 동전주이기도 하고, 어, 아직까지는 지금, 어, 흐름이 지금 세다라는 거를 우리 흐름이 지금 세다라고 지금 판단할 수는 없거든요. 다만 이제 오늘만 봤을 때는 거래량이 크게 들어오고 있고, 어, 아직까지는, 어, 지금 이십칠 퍼센트까지 지금 상황이 지금 나오고 있기 때문에 오늘만 봤을 때는 힘이 있는 종목은 맞다. 다만 이제 주봉으로 우리가 또 보면은, 자, 주봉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을 보시면 칠백십 원. 자, 여기서 매물대가 크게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자, 그 다음에 매물대가 있는 것이 바로 여기입니다. 예, 오백, 어, 얼마죠? 오백. 오백칠십오 원. 그래서 지금 여기서 계속 변동성이 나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뚫고 조정이 나올 때 여기서도 한번 주봉 위에서도, 어, 흐름이 좀 조정이 잘 나와줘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 변동성이 나와주면은 칠백십 원까지도 올라갈 가능성은 있다라고 저는 보여져요. 자, 월봉을 봤을 때 여러분들 충분히, 어, 지금